모던 팩트 에벤입니다. 15초 정도의 짧은 영상을 올리고 다른 사람과 쉽게 공유할 수 있는 어플 틱톡이 미국에서 집단 소송을 당했다고 합니다. 유튜브 대항마로서의 입지까지 구축하며 승승장구하고 있던 틱톡이 갑자기 왜 몰락 위기에 처했을까요? 틱톡은 15초에서 1분 이내 숏폼 영상의 형식의 영상을 제작하고 공유할 수 있는 글로벌 동영상 프로그램으로 중국의 바이트댄스라는 회사에 의해서 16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중국 앱들이 개발 후 글로벌까지 확대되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는데요. 이런 면에서 틱톡은 중요한 이정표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틱톡의 성공은 크게 두 가지 면에서 분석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 중국 동영상 앱들에서 성공 가능성 힌트를 찾았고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 적절한 시기에 잘 론칭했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바이트댄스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뮤지컬리라는 음악 영상 사이트를 인수했고 이 뮤지컬리 사용자 대부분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틱톡의 사용자 기반을 빠르게 확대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틱톡을 서비스한 바이트댄스는 이 앱의 성공을 기반으로 불과 7년 만에 80조 원 이상의 세계 최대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했죠. 내년 홍콩 증권거래소 상장까지 앞두고 있는데요. 그럼 틱톡은 왜 갑자기 추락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걸까요? 그 주된 이유는 바로 정보 보안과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용자 몰래 수집한 정보를 중국으로 보냈을 가능성에 대해 합리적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로 인해 미국에서 집단 소송에 걸려있는 상황인데요. 집단 소송을 제기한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대학생 미스티 홍은 올해 초 틱톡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했고 이를 이용했지만 계정을 만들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틱톡은 계정 없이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홍은 몇 달 뒤 틱톡 앱이 자신의 계정을 허가 없이 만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홍은 틱톡이 그녀가 찍었던 동영상 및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해 중국으로 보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데이터가 전송된 중국 서버 번호와 해당 서버 운영자가 알리바바, 텐센트 등의 중국 IT 기업이라는 점도 주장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틱톡은 미국 이용자 정보는 당연히 미국 내 서버에만 저장된다라며 일체 부인하고 나섰는데요. 이 주장이 신뢰가 가지 않는 이유는 틱톡이 구설수에 휘말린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행정부도 틱톡을 견제하기 시작했다고 알려졌는데요. 미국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와 미군 등이 상원위원회 요청에 따라 틱톡에 대한 조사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틱톡의 앞날에 먹구름이 끼고 있습니다. 광고 외에 수익을 내는 사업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틱톡이 과연 이번 역풍을 잘 넘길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시점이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던 팩트 에벤이었고요. 시청 항상 감사드립니다.